안녕하세요. 무바TV 김과장입니다. 이번 영상은 HP 8710 모델과 동급 사양인 캐논 MB2700 시리즈 소개와 출력 영상을 준비하였는데요. 먼저 이 제품의 가장 큰 장점은 용지 트레이가 두 개라는 것입니다. 여기 잠깐 보시면 여기 1번 용지함, 2번 용지함, 네, 이렇게 보이시죠? 일반적으로 A4 복합기를 추천드리자면 전에 소개드렸던 HP 8710 모델을 가장 추천을 많이 드리는데, 용지 종류를 두 가지를 동시에 적재하고 사용할 목적이시라면 이 제품도 가성비가 아주 좋은 제품에 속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1번 용지함에는 이제 A5 정도 작은 사이즈의 용지를 인쇄를 하셔야 되고, 2번 용지함으로는 일반 A4 출력, 팩스 수신, 복사 이렇게 용지함을 구분해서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HP 8710과 큰 차이점은 헤드 불량이 현저하게 없다는 것인데요. 이유는 캐논 요 2700 시리즈 같은 경우는 헤드를 보호하기 위해서 자체 점검 동작이 이제 자동으로 돌아가는 시스템입니다. 그래서 프린터를 이제 아침에 출근하시거나 어제 꺼놓으셨던 프린터를 켜고 출력을 걸게 되면 바로 출력이 되는 게 아니라 한 3, 4분 정도 예열 과정을 거치고 출력을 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그 예열 과정이 반복해서 나오는 건 아니고 처음에 켰을 때 그때 한번 이제 예열 과정이 돌아가고, 그리고 대량의 문서를 인쇄를 했을 경우에 한 번씩 자체 점검 동작이 진행이 되게 됩니다. 쉽게 설명드리자면 HP 모델 같은 경우는 만약 문서 100장을 걸었을 때 쉬지 않고 계속 연속적으로 나오는 반면, 이 제품 같은 경우는 한 40, 50장 출력이 되고 헤드를 보호하기 위해서 잉크를 공급해주는 자체 점검 동작이 이제 돌아간다고 보시면 돼요. 이 제품은 헤드가 조금 과열되는 것을 미리 방지를 하는 거죠. 이제 이 캐논 MB2700 시리즈를 선택하실 고객님이시라면 그 점은 감안하고 사용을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네요. 그럼 출력 영상 한번 같이 보러 가실까요?
자, 출력 영상 보고 오셨는데요. 제가 요 HP 용지 트레이와 그리고 캐논 용지함 두 개에다가 얼만큼 용지가 많이 들어가는지 한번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준비를 했거든요. HP 용지함은 거의 꽉 찬 상태이고 캐논 용지함에다가 이렇게 나눠 담아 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보시다시피 HP 용지함에는 거의 가득 담겨 있었는데 캐논 용지함은 하나는 거의 꽉 찼고요. 하나는 거의 한 5분의 1, 4분의 1 정도만 이렇게 적재가 된 상태거든요. 그만큼 캐논 2700 모델이 용지 적재를 더 많이 할 수 있다는 거를 좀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대용량으로 인쇄를 하시기에는 HP 거보다는 캐논 장비가 훨씬 더 좀 유리하겠죠. 그리고 캐논 요 모델에 조금 하나 단점이 있는데, 사용하시다 보면 폐잉크통이 가득 찼습니다. 패드 리셋이라고 저희는 말씀을 드리는데요. 패드 리셋이 뜨는 경우는 보통 이제 프린터 정밀 청소를 많이 돌렸을 때 이렇게 많이 나타나는 증상인데, 저희가 쓰는 잉크를 사용을 하시게 되면 프린터가 한 10만 장에서 15만 장까지는 아무 문제 없이 사용 가능하니까 사실상은 거의 패드 리셋이라는 거를 모르고 아마 사용을 하실 것 같네요. 그러면 지금까지 무바TV 김과장이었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